안녕하세요. 플래닛링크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저에게 주시는 질문 중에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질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바로 나는 왜 매출이 안 나오나요? 라는 질문이에요. 이 질문은 거의 매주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뭐 그런 질문을 받는다고 해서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사실 힘들어요. 제가 그분의 스토어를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템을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상품을 등록하는지도 모르고 그 밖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상황을 제가 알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 말을 해드릴 수는 없거든요. 그 요즘같이 급격하게 구매대행 하시는 셀러분들이 늘어나고 있는지 추세에서 솔직히 잘 파는 셀러나 지금 현재 이제 시작하시는 셀러나 힘든 거는 매한가지예요. 똑같습니다. 내가 올린 아이템은 실적으로 시장조사도 하고 뭐 또 해가지고 겨우 올려놨더니 몇 시간 뒤에는 바로 따라붙고 있고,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 누가 잘 팔 수 있겠어요? 이거는 구매대행하는 셀러들이 지금 현재 모두 겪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. 음, 특정 제품 A가 있다고 보죠. 그럼 이 A 제품을 기존부터 계속 구매 대행을 해왔고 매출도 잘 나오는 사람이 만 원에 올려놨을 때와, 그리고 이 A 제품을 이제 시작하는 셀러분이 구천 원에 올려놨을 때 누가 더 많이 팔까요? 매출로 따지면 누가 더 많은 매출을 낼 수 있을까요? 당연히 어차피 똑같은 제품이니까 구천 원짜리를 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만약에 구천 원짜리가 더 잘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사실 굉장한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. 구천 원짜리를 사는 사람보다 만 원짜리를 사는 사람의 비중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기존부터 해왔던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과 그리고 신뢰도 그리고 인지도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이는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. 같은 가격에 올려놓으면 당연히 게임이 안 되고요. 한 내가 뭐 천 원, 이천 원 더 비싸도 기존부터 해왔던 사람이 훨씬 더 잘 팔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이제 시작하시는 셀러는 다 죽어야 되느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럴 리가요. 그러면은 저렇게 영향력과 인지도 그리고 신뢰를 갖고 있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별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잘 나가는 셀러가 나와 같은 아이템을 팔고 있다고 나는 졌다라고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. 왜냐? 판매하는 셀러가 다르잖아요. 아이템은 똑같지만 판매하는 셀러가 다르기 때문에 우린 분명히 그 사람하고 이길 수, 그 사람하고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무언가를 나는 갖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이게 얼마나 큰 무기인지를 잘 모르세요. 솔직히 뭐 아이템이 무조건 좋아야 되고 아이템이 싸야 되고, 솔직히 그거 누가 못해요.
응? 내가 할 줄 알면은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. 그 상황에서 뭐 자본력을 가지고 있는 셀러나 인지도와 명성을 가지고 있는 셀러를 여러분들이 솔직히 이길 수는 없어요. 딱 하나, 세상에서 나는 단 한 명인데 나의 개성과 장점을 다 죽여버리고 기존의 틀에 맞춰서 남들 하는 식으로만 매-, 음, 아이템을 올리고 마케팅을 하고 광고를 하니까 당연히 뭐 매출이 안 나올 수밖에 없죠. 여러분의 개성과 장점은 여러분, 여러분들만 알고 있어요. 자기만 알고 알 수 있단 말이에요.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. 스스로 깨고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. 나는 과연 남들보다 훨씬 더 나은 장점이 무엇인가? 그리고 나는 남들과 다른 개성이 무엇이 있을까? 나는 그것들을 이용을 해서 남들과 어떤 차별성을 둘 수 있을까? 같은 아이템을 팔더라도 난 어떤 차별성을 두고 다른 사람과 나는 달라요. 그러니까 내 제품을 사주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? 를 고민해야 된다 이거예요. 간단하게 뭐 제 개성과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고요. 뭐 솔직히 지나치게 솔직한 면도 있고요. 낙천적이고 요령 피는 거 싫어하고 돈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훨씬 더 중요하고 뭐 이런 속성들을 가지고 있거든요. 저는 온전히 이런 것들만 이용을 해서 셀링을 하고 있어요. 아이템은 솔직히 관심도 없어요. 뭐 특정 카테고리 어떤 게 잘 팔려요? 무슨 제품이 잘 팔려요? 솔직히 말해서 그거 진짜 가격 좋고 잘 나가는 제품 여러분들이 파시면 파실 수 있겠냐 이거예요. 그거 나 혼자만 파나? 절대 아니거든요. 내가 잘 팔자면요. 내가 잘 그거 잘 팔고 있잖아요. 한 시간, 한 두 시간 정도면요. 바로 뺏겨요. 잘 나가는 셀러한테. 뺏기지 않으려면은 나만의 뭔가 방식이라는 게 존재하고 나만의 노하우라는 게 필요한데 그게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그냥 묵묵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서 자꾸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나는 도대체 무슨 차별성이 있을까? 남들과 뭐가 다르게 해서 뭔가 좀 더 특출나 보이게 할 수 있을까? 솔직히 아이템 소싱 누가 못해요? 마케팅 그거 누가 못해요? 광고 그거 누가 못해요? 그런 스킬적인 거는 뭐 능력의 차이는 나겠지만은 솔직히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하지만 나의 개성과 장점은 절대 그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어요. 따라해도 아류이고 그 아류는 티가 납니다. 잘 되는 셀러 따라하다가 뭐 남들이 이렇게 하면은 잘 된대 하고 따라가다가 수백만 원, 수천만 원 그냥 허공에다 버리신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. 맨날 강의나 솔루션이나 뭐 하면 다들 얘기하잖아요. 이것만 하시면 당신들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개뿔. 말도 안 되는 거예요, 그거는. 그거는 나 혼자만 하면은 정말 괜찮은 거죠. 하지만 그거 몇 명이 하고 있어요.
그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저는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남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지 마시고 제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믿고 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나의 장점을 셀러 일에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하시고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. 지금 시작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신 거고, 하지만 아직 그 껍질을 깨지 못하신 거고요. 그 껍질은 본인이 깨셔야 되는 것이고 누가 깨주지 않습니다. 지금이라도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